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서 43장 말씀을 가지고 애굽에 도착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보는데 먼저 1절로 절입니다. 백성들이 예레미야의 말을 부정하고 애굽으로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알려주자 아사랴와 요하난을 비롯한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애굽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실 리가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게다가 바룩이 그들을 바벨론에 넘겨주기 위해서 예레미야를 꿴 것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결국 요하난과 군 지휘관들은 유다 땅에 머물러 살라고 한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유다에 살아남은 그런 모든 자들뿐만 아니라 예레미야와 바룩까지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첫째로 원치 않은 응답에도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원치 않은 응답에도 순종하라. 자, 요하난과 유다 백성들은 좋든 좋지 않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노라, 이렇게 말을 했지만 막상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이 원하는 것이 아니자 그럴 리가 없다고 예레미야의 말을 부정하고 심지어 자신들을 바벨론으로 넘기려는 바룩의 꼬임에 예레미야가 넘어간 것이라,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이것은 단지 불순종을 넘어서 심각한 죄를 저지른 것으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그런 악한 행위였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애굽으로 가는 길만이 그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평안히 살 수 있는 길이라 이렇게 믿었고 유다에 머물러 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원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과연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생각을 해 보았는데요. 만일 제가 직접 하나님께 들은 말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로부터 들은 말씀이라면 저도 일단 그것에 대해서 부정하고 싶은 그런 충동을 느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말씀할 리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이런 마음이 들더라도 요하난과 유다 백성들처럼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을 거짓말쟁이로 몰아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눈여겨볼 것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진 않았다는 것입니다. 단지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부정했는데요. 그가 거짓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꾸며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 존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충고는 환영을 받는 경우가 거의 없다. 충고를 가장 필요로 하는 자가 가장 덜 좋아한다. 이런 말을 했는데, 사실 원치 않는 그런 충고를 전해 듣는 것, 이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우리가 듣기 싫고 괴로워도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든다면 반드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막고 거짓으로 자신을 합리화하면 결국 파멸에 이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나 가슴을 찌르는 책망의 말씀을 겸손히 듣고 순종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29장 1절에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저도 다른 목회자나 부모, 또 아내와 남편, 또 교우들을 통해서 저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권고나 책망이 내 생각과 다르다 하더라도 마음을 열고 받아들임으로 패망과 고통을 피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다짐해 봅니다. 두 번째는 약속을 지켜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약속을 지켜라. 자, 요하난과 백성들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순종하겠노라고 그렇게 맹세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맹세와는 달리 그들은 유다 땅에 머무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애굽으로 가기로 결정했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앞에서 한 맹세를 헌신짝같이 버렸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이런 저런 약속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크고 중요한 약속도 있지만 작고 사소한 그러한 약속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크고 작음과 상관없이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하는 것입니다. 작고 사소한 약속이라도 지키지 않는다면 그 다음부터는 믿음이 깨어져서 그 어떤 약속도 무의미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수원중앙침례교회 원로 김장한 목사님은 미국인과 결혼해서 한국에 와서 이제 목회를 했죠. 그는 세 아이를 키웠는데 한국에서 그 당시에 혼혈 아이들을 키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첫째와 둘째는 문제없이 자랐지만 막내는 잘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춘기에는 문제를 일으켰는데 매를 들어도 듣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아이에게 성경을 읽게 하라고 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성경 한 장을 읽으면 100원씩 주기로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이 당시에 100원은요 엄청나게 큰 돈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루는 집회에서 돌아봤더니 아이가 성경을 100장을 읽었다는 거예요. 100장이면 10,000원이나 하는데요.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잠시 고민을 하다가 10,000원을 주었습니다. 약속을 했기 때문인데요. 돈 받는 재미의 아들은 열심히 성경을 읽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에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고 삶의 태도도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부턴가는 돈을 받지 않아도 성경을 읽어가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성경을 계속 읽어가던 중에 사명을 받고 미국에서 10년간 유학을 하고 또 석사와 박사학위를 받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김 목사님은 지금도 막내의 믿음이 가장 좋고 순종도 제일 잘하더라 이렇게 간증했는데, 만일 이 김 목사님이 막내 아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더라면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속을 해놓고 어기는 경우가 적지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었다는 건데요. 매우 잘못된 행동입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은 처음부터 하지 말았어야 하고, 한 번 한 약속은 해가 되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약속을 많이 어기는 대상은 하나님이시죠. 저도 사람과의 약속은 어떻게든 철저히 그 약속을 지켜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하나님과 한 약속은 너무나 쉽게 어겨버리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매일 큐티를 하면서 말씀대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겠다 이렇게 다짐하지만 그렇지 못한 때도 정말 많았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 주님과 약속한 것은 어떤 것이라도 철저히 지킬 것을 다짐해 봅니다. 두 번째 본문은 8절로 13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애굽의 심판을 선언하셨다는 것입니다. 요하난과 유다 백성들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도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하셨습니다. 큰 돌들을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 대문 앞 포장된 광장을 파고 유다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이 돌들을 묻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데리고 오셔서 이 돌들 위에 보좌를 차려놓고 장막을 세운 후 그로 하여금 애굽을 초토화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유다의 남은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경고한 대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고 말 것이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첫째로 불순종한 자에게 심판이 임한다는 사실을 알아라 하는 것입니다. 요하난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애굽으로 내려간 이유가 무엇인가요? 강대국인 이 애굽이 그들의 안전을 보장해 주리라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은 매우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바벨론을 징계의 막대기로 삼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유다 백성들이 피난처로 삼은 애굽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 철저하게 유린될 것이고 백성들 역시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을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자가 피할 수 있는 곳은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불순종한 자가 하늘 끝으로 피한다 하더라도 안전하지 못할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안전한 유일한 곳은 바로 유다 땅이었어요. 아직은 유다 백성들에게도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파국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이들은 이 경고도 무시했고요. 결국 애굽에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는데 유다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애꿎은 애굽 백성들까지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불순종하고도 아무 일도 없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은 사단 마귀가 주는 생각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심판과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 난 어떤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우리가 불순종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죄를 지었다면 즉시 회개하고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의지했던 애굽은 또 한 번 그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애굽은 유다인들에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했습니다. 본문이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요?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의지할 만한 대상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안전과 평안을 위해서 과연 내가 의지하는 것은 무엇이며 이만하면 걱정 없겠다 이렇게 안심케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결코 의지할 만한 것이 되지 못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는 것과 실제로 순종하는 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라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에 빠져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그치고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않도록 우리는 늘 조심해야 하는 거예요. 두려움에 빠져서 권력이나 돈이나 사람을 의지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우리가 사용한다면 결국은 나도 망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고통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어떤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두려움을 물리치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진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치 않는 응답에도 우리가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약속을 지키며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